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5월 2일 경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식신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종업원이나 지인이나 자매의 도움으로 생산이 향상되고 수익이 증가합니다. 여행제가 아들 양육을 도와주는 운입니다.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식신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투기활동으로 폭리나 매점 매석을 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 발명으로 치부를 할 수 있고 부친을 도와 사업을 합니다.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대부가 될 수 있으며 횡재운이 있으며 좋은 남편을 둘 수 있습니다. 식신과 식신운에 물질적으로 풍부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미식가이며 중년 이후에 몸이 풍만하고 대범하고 관용이 넓고 타인에게 우호적인 운입니다. 식신운에 식욕이 좋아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시외가의 도움을 받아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식신이 금운이 되므로 가무를 즐기고 글솜씨가 좋고 예능의 다방면으로 재능이 있고 실리추구에 예민한 운입니다. 식신 망신살 운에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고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겁재 망신살 운에 자수성가하며 독자적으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으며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식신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종업원이나 여행자의 돌연한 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식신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경제활동에서 노력을 많이 하나 얻는 것이 적고 의식주를 위한 활동으로 편관을 극함으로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가증스럽고 조급하기도 하며 부하로 인하여 불운을 겪을 수도 있고 연애 편력이 심하고 윤락여성이 되거나 물장사를 할 수 있고 식신이 3개 이상이면 향락적이며 타인의 비난을 듣고 몸이 약할 수 있습니다. 자식을 거듭 낳고 고통을 받거나 남편의 사업이 안되거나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거나 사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식신이 많으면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나 의식주의 고통이 따르는 운입니다. 공부를 해야 기생팔자를 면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식신운에 손재수가 있거나 관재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시외가와 불화할 수 있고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식신 망신살 운에 차압이나 양도 소송이나 부도를 당하고 신용불량으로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식신 망신살 운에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여자는 자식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겁재 망신살 운에 타인의 간섭이나 참견을 싫어하고 친구 문제나 친인척과 갈등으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를 상호 배척할 수 있습니다. 산모는 난산을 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재 망신살 운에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관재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습니다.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을 수 있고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형벌을 받거나 어른들에게 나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으로 어려움을 겪고 경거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를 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를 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